네, 여기는 목포, 이 지역 사람들은 구도심이라고 하죠. 예, 구도심에서 도시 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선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목포에서 맛집 하고 말하면 장터라는 꽃게 요리 전문점 보시죠? 근데 이 지역에 요즘에 활성화되고 있는 것은 예, 정말 그 맛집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는 거. 옆에 보시면 또 하나가 생겼어요. 생긴 지는 한 5월 15일 날 생겼다고 하니까 갈수록 이 지역에는 맛집과 또 우리가 많이 가는 커피숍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사실 이 지역에는 옛날에는 개항 때는 굉장히 잘 살기 시작해서 한 몇십 년 전에는 굉장히 잘 사는 동네이기도 했지만 예, 지역으로 신도시가 생기면서 이 지역이 굉장히 낙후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되고 또 문화 거점도시 지역으로 되면서 이 지역이 지금 활기를 띄우고 있죠. 네, 지금 여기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이 지역도 새로운 건물주들이 생겨나서 다시 예쁜 건물들이 다시 생기고, 이 지역은 정말 오래된 공장보다는 네, 창고. 근데 이런 창고도요, 사실은 안 팔고 있습니다. 갈수록 이제 활성화된다고 사람들이 인식했기 때문에 예, 건물들 가격들이 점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목포진 역사공원이에요. 쭉 올라가면 이 목포를 지키는 네, 곳이었기도 합니다. 사실 이것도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를 활성화시키려고요. 또 목포시에서도 고민하고 있는 역사물이기도 합니다. 예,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도 가는 길에는 좀 더 가시면 여객선의 터미널이 나가는 네, 골목이기도 하고요. 네, 요즘에 목포 이 근대 역사관 쪽으로 음식들이 조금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김밥이라고 했다고 하면 요즘에는 무슨 톳, 그리고 전복, 관련된 어떤 그 특성에 맞게 생물이 들어가는 네, 김밥들이 생기기 시작했고요. 또 이 근처에는 목포진으로 올라가는 공원인데 사실 이 길이 좀 좁았거든요. 근데 이게 좁았던 것을 다시 넓히고, 이쪽은 스파게티 집인데요. 아무튼 맛있어요. 네. 그래서 이 지역도 그러니까 이 지역도 갈수록 변화를 겪고 있는데요. 특히 목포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게 제주도처럼 돌담이 꽤 있어요. 우리가 옛날을 거스리면 안 돼요. 그래서 역사라는 것은 계속 숨쉬고 있기 때문에 좀 보기 싫고 볼품이 없어도 계속 이런 친구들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우리 옆에 숨쉬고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목포는 골목이 많아요. 그래서 골목골목 들여다보면요, 그 벽이나 또는 건물에 있는 기와나 이런 친구들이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어서 좀 더 들여다보면 재밌기도 합니다. 창문 한번 보시겠어요? 네. 예, 창문도 왠지 기품이 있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이분들은 좀 더워서 힘드시겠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좀 이런 오래된 건물들이 좀 유지를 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기도 합니다. 네, 이 길이 지금 근대역사관 가는 골목이에요. 또 새로운 게 생겼어요. 그죠? 이 키보드 렌탈하는 집인가 봅니다. 이쪽이 이제 근대역사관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이런 어떤 렌탈이나 또는 타는 그 전동과 관련된 키보드가 많이 생겨나기 시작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목포 건물 중에서 오래된 건물이죠. 예, 남북교회인데요. 좀 오래됐고, 이 지금 노란 건물 보이시죠? 이 건물은 우진장이라고 보이는데, 사실은 여기에 괜찮은 마을이라는, 예, 그 청년들이 행정안전부에서 사업을 받아다가 여기서 이 서울에서 오는 친구와 또 여기 지역의 친구들이 모여서 사업을 같이 영위하고 함께 웃고 즐겁게 사랑하는 6개월 창업 지원 사업 이거를 펼쳤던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런 공간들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2020년 4월 1일부터 4월 2일까지 행사하고 있다는 홍보지입니다. 우리 그 괜찮은 마을에서 우리 청년들이 이런 사업들을 했고요. 지금도 많은 청년들이 이 목포시에 거주하면서 자신의 능력과 그리고 하고 싶은 열정으로 지금 창업을 준비하거나 또는 창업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꽤 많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네, 그리고 청운사 만화라고 있죠. 정말 여기 오래된 만화집이에요. 네, 이 지역이 원래는 이 지역에 고등학교가 있어서요. 중고등학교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그때 시절 한 90년에서 2000년 초반에 이런 이쪽에 만화책 집이 많아서 학교가 끝나고 와서 만화를 보고 그리고 친구들하고 놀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또 여기는 목포 근대역사관 주변에 있는 민어의 거리죠. 그래서 이렇게 갈 곳이 꽤 많습니다. 목포는 먹거리가 꽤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대부분 SNS를 통해서만 오기 때문에 한정된 곳만 지금 영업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주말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SNS의 좋은 점과 어쩌면 단점을 들여다보면은 실제로 이게 주변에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맛집은 또 다른 곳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SNS의 맹점이죠. 유명한 곳만 온다는 거. 네, 그게 좀 안타깝기도 하죠. 와, 이쁘지 않아요? 여기 위에가 암자가 있어요. 여기 한복판 목포 시내거든요. 예, 근데 예쁘죠? 우리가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이나 또는 이제 근대 역사와 관련해서 이 문화 거점 도시 전에 게스트하우스 많이 생기기 시작했고요. 특히 게스트하우스 명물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예쁜 게스트하우스도 보입니다. 네, 지역이 낙후되면서 제일 많이 활성화하려고 하는 아주 기본적인 사업 하나 중에는 이 벽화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역이 낙후됐거나 조금 활성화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지역마다 이렇게 벽에다가 예쁘게 그림을 칠하는 사업들이 많이 한 5년, 6년 전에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을 깨끗하고 또는 보기 좋게 만드는 중에 사업 중에 하나였고요. 또 목포시가 이번에 했던 것 중 하나가 네, 여기 보시면은 목포시 청년 일자리 통합센터 개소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 건물이 지금 중소기업 은행 건물이었고, 이 건물에다가 이제 청년들이 창업을 할 수 있도록 이 공간을 활용해서 또 네트워크 관련된 만남의 장소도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교육 장소도 있고, 그리고 청년들에게 사업 자금을 줘서 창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목포는 지금 케이블카로 유명하죠. 케이블카 타러 가는 길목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은 관광객들을 위해서 지금 관광버스 임시 주차장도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그만큼 관광객들이 정말 많다는 거고요. 하루에 지금 코로나가 19가 생기기 전에는 정말 하루에 7,000명 정도를 케이블카를 탔다고 하네요. 엄청나죠? 지금 저도 안 타봤지만. 네. 이 지역에는 특히 유명한 커피숍 그리고 음식점 다 여기 두루두루 다 모여 있어요. 예.
지금 여기가 말씀드렸던 유명한 목포 근대 역사관 1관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네, 지금 현재 이 문화공간에 관련된 설명해 놓은 지도입니다. 아주 거시적으로 지금 설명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와, 멋지죠? 저기 보이는 게 지금 유달산이고요. 여기가 근대 역사관 1관입니다. 네. 그때 개항거리가 시점에서 그때 시절에 우리 역사가 숨쉬어 있는 역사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녀상도 보이죠? 네, 우리 역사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소녀상. 우리의 목포가 오시면은 이 옥단이라는 이름을 많이 들어보실 겁니다. 네, 옥단이도 우리가 실제로는 정말 그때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우리의 어머니, 그리고 언니, 누나였던 할머니였던 분 중에 하나였죠. 5월 30일 날 행사가 있나 봐요. 예, 목포에는 이렇게 자주자주 조금 소규모도 행사가 많은 편입니다. 지금 장미꽃이 만발한 시절인데도 지금 다른 예쁜 꽃들이 정말 장식해 놓았죠. 이곳이 <laughs> 우리가 말씀드렸던 역사가 좀 쉼터예요. 예, 그래서 쉼터 공간을 좀 잘 활용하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지치고 여행객들에게 좀 쉬는 공간을 주고자 이런 공간들을 만들기도 했고요. 아니면 이제 지역 주민들이 쉴 수 있도록 공간을 참 예쁘게 꾸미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예쁘죠? 네. 이렇게 만져봤더니 천으로 만든 것 같아요. 정말 예뻐요. 이 지역이 지금은 차들이 버스가 양방으로 다녀요. 그런데 이걸 일방통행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아예 차 없는 거리가 조성됐으면 좋을 텐데 그건 쉽지 않은가 봅니다. 네, 여기가 근대 역사 문화공간 두 번째예요. 우리가 2라고 말씀드리고, 또 특히 여기는 구동량 척시 주식회사 목포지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문화재로 제718호로 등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 지역에는 또한 물론 많은 그 점포들이 많은데요. 지금 많이 생겨나고 있죠. 여기도 지금 음식점인지 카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지금 인테리어 하고 계시고, 여기도 유달동 사진관이라고요. 지금 사진관입니다. 또 요즘에 최근에 핫한 명인집도 있고요. 이렇게 길목들이 이 근대 역사관 2 주변으로 정말 먹거리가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아쉬운 건 뭐가 좀 부족해요. 목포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분이 김우진 분이세요. 여기를 김우진 책방이라고 만들어놨는데 진짜 예쁘죠. 네. 이분이 얼굴 볼게요. 네. 와, 출생지가 전남 장성이었는데 11살 때 목포로 이주했나봐요. 아실 거예요. 대표 작품. 난파 같은 경우도 저를 생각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학교를 다녔고요. 동물은 가죽을 남기고 사람을 이름을 남긴다처럼 이분을 보면 그러면 생각이 확 들어요. 실제 이 인물이 어떠한 인물인지는 책을 통해서 알 수 있겠지만 이 사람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공간을 차지해서 만든다는 거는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림도 있고 사진도 있습니다. 정말 오래된 사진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글도 있어요. 썼던 글인 것 같습니다. 글씨체가 한자로 써서 저도 잘 모르겠지만, 네, 이 인물에 대해서 저도 학교 다닐 때 그리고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하나, 네, 다 생각이 나지 않지만 예, 굉장히 목포에서 유명한 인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은 간략하게 책들이 이게 지금 현재 예쁜 책방이라고 적혀 있는 곳에, 예, 들어가 있어요. 눈으로만 보라고 하니까요. 한번 눈으로만 보시길 바랍니다. 목포는 점점점 발전해 갈 거라고 의심하지 않습니다. 순천에 가보시면은 정말 잘 정비되고 아름다운 도시로 변화되어 있어요. 목포도 지금 현재는 이제 출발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간의 이해관계도 얽혀 설켜 있겠지만 그래도 목포를 사랑하고 그리고 목포를 잘 정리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들어와서 재밌고 그리고 많은 기쁨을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모든 사람들이 이 지역을 잘 정리하고 있고 잘 다듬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진짜 그 상점마다 점포마다 미리 이 점포를 사버린 사람들이 임대료를 너무 높여놓은 경우도 있어요. 다는 그렇지 않다고 볼 수 있지만, 그러니까 청년들이나 또는 사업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지역에 들어오려고 해도 사실은 거리를 제가 돌아다녀봤지만 점포들이 그렇게 없지는 않거든요. 없지는 않지만 예, 사실 점포 얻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예, 가격이 많이 뛰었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점점 좋아요. 매우 깨끗하고 또는 공기도 미세먼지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물도 이렇게 흐르는 모습에 기분도 덩달아서 좋아지고 있죠. 그리고 저 멀리 이제 목포 근대 역사관 이가 보입니다. 사실은 저도 유튜버 초보자라 다양한 그 카메라나 또는 좋은 음향 시설을 가지고 돌아다니게 좋겠지만 이 핸드폰 하나 갖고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어떤 느낌의 영상이 잘 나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좋아하고 걸어 다니는 걸 좋아하고요. 또 그 지역이 어떻게 발전해 가고 그리고 청년 창업들이 어떻게 활성화해지고 또는 그 지역 주민들이 잘 살아갈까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찍고 싶어서 한번 찍어봅니다. 네, 오늘 목포 구석구석 돌아다녔는데요. 너무 다리가 힘들어가지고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케이크 맛있게 먹으려고요. 들어왔습니다. 여기 카페도 사실은 청년이 창업을 한 카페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건물을 매입을 해서 1층, 1층으로 인테리어를 예쁘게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 때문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 주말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사람으로 분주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앞에는 오래된 목포 상공회의소가 보입니다. 역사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지금도 1층에는 상시 사무 자동화 시험? 네, 아무튼 상시 시험을 치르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아무튼 이 지역이 점점점 발전해서 목포가 많은 분들이 놀러오고 정말 행복한 이 도시로 변화되기를 바라는 바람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러면 행복한 하루 되세요.